새로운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거든요. 과제 어쩌고 뭐 있는데? 아, 맞아, 들어왔는데? 이게 같이 이제 처음으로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밤바다에서 술 마시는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 더 무기력함을 조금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소한 문화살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모두 잘 지내셨나요? 요즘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졌잖아요.
네,
뭔가 이러다가 좀 빙하기가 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맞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가끔 비염이 오고 있어가지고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이시는 대로 이제 새로운 공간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거든요. 어때요? 새로운 공간?
되게 뭔가 아늑하고요, 일단.
네.
이게 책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지적인 사람이 된 것 같고 좋으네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뭔가 저희 공간은 아니지만 마치 저희 공간처럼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있고, 저는 이 공간을 구하면서 좀 좋았던 게 이제 보통 공간을 구하게 되면은 시간당, 인원당 이제 대여비를 지불하거나 무료 공간 같은 데 찾아가면은 이런 저희가 원하는 분위기의 공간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비용도 비싸게 되고 원하는 데 가면은. 근데 여기가 갑자기 이 책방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는 뭘까?
음,
이러면서 딱 들어갔는데 제가 전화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는 이용 조건이 그냥 와서 책을 구매하거나 음료를 드시는 분들만 이제 비용을 지불하면 되고, 공간으로 사용하거나 도서를 대출하거나 이런 거는 서점이나 도서관처럼 그냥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된다고.
오,
게다가 사람들도 거의 저녁 저희가 이용하는 시간에는 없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저희한테는 큰 메리트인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아라씨 이번 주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번 주에 많이 바쁘게 지냈습니다. 이번 주는 특히 좀 일도 조금 많았고요.
네.
강의도 들어야 되고, 게다가 이제 중간고사 기간인데, 저희는 중간고사를 과제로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문제입니다.
네. 네. 아이고. 힘들겠네요.
암울합니다.
제가 이쯤에서 하나 추천드려도 되는 곡이 있는데,
뭐, 어떤 건가요?
이무진님의 교수님 과제 어쩌고 뭐 있는데?
아, 네, 들어봤는데?
유희열의 스케치북에서 <laughs> 맞아요.
엄청 긴 제목 아닙니까?
너무 웃기더라고요. 또 이무진님이 교수님이 과제를 너무 많이 내주다 보니까 이 곡을 창작과제였는데 하루 전날에 대충 만들어서 쓴 노래래요.
음,
가사가.
대단하다.
그래서 해서 갔더니 이걸 다 해왔어? 라는 교수님의 반응.
해오라면서요.
그래서 이 곡을 추천드립니다.
언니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요. 저희가 한 2, 3주 전에 같이 이제 처음으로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맞습니다.
너무 즐거웠잖아요. 그러고 나서 갑자기 또 여행이 가고 싶은 거예요. 혼자 이번에는.
혼자 여행 좋죠.
네. 뭔가 혼자서 자연 풍경 마음껏 감상하고 그냥 어떠한 말이 없이 그냥 그렇게 갔다 오고 싶었고 고민하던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방향을 좀 정해보고자 혼자 다녀왔는데 너무 좋았죠. 여기서 제가 하나 재미를 깨우친 게 있는데 뭔지 아세요?
뭘까요?
밤바다에서 술 마시는 재미.
그거 너무 좋죠.
저는 술을 잘 못 마시거든요. 이제 몸이 안 받다 보니까. 요새는 또 한 잔씩 먹으니까 괜찮대요. <laughs> 그래서 리프레시를 저처럼 꼭 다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 시간은 그냥 저희 힐링 소확행 회차 앞쪽에 보면은 그냥 저희가 요새 어떤 삶을 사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삶에서 문득 떠오르는 질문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잖아요. 그 질문이 아라는 안정적인 직업을 우리가 굳이 가져야 할까? 저는 그냥 삶에서 오는 크고 작은 순간들의 선택을 좀 시원시원하게 좀 느껴지는 대로 하고 싶다 였거든요. 그 질문과 생각에 대한 발전된 이야기가 혹시 있을까요?
사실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뭔가를 생각할 시간이, 여유가 많이 없었어요.
여유가 없죠.
그냥 요즘에 생각하는 거는 내년까지는 나에게 유예기간을 줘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직장을 구해야 하는 나이긴 한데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 일을 찾기 위한 유예기간을 조금 더 나에게 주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내년까지는 좀 기다려 볼 생각입니다.
네. 네. 좋은 생각이에요.
그럼 소소 언니는 저번 회차에 이어서 발전된 이야기가 있나요?
발전된 이야기가 있냐고요? 근데 저도 이게 선택의 순간이 딱히 떠올랐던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엄청 뭔가 크게 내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시원하게 가봤다 라는 건 없고, 대신에 지금 생각나는 선택의 순간은 이제 겨울이 와가지고 옷을 또 장만을 했거든요. 그 옷들을 할부를 할까? 일시불을 할까? <laughs> 그런 선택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에요. 이제 한 달에 생활비가 달린 선택이라고요.
그럼요, 이게. 그럼요, 그럼요. 제가 일시불이 가능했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일단은 2개월을 끊어놨거든요. <laughs> 그리고 그냥 생활하다가 든 생각이 있는데요. 방금 이제 겨울이라서 옷을 샀다 그랬잖아요. 제 방의 옷들도 이제 가을 여름 옷에서 겨울로 이렇게 싹 바꿨거든요. 방을 좀 대청소를 했어요.
음,
솔직히 말하면 제 방이 굉장히 좀 좁은데 좀 되게 더러웠거든요.
저도
좀 엄마 피셜 항상 그러잖아요.
돼지요리.
돼지우리냐고. 딱 그랬거든요, 요즘에. <laughs> 그래서 방 청소를 쫙 하면서 속이 아주 시원했어요. 너무 시원했고 그 정리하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갑자기.
맞아요.
물론 제가 안 하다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집안일, 청소 뭐 이런 것들이 우리 평범한 일들이잖아요.
맞죠. 그쵸.
이런 거는 좀 하찮게 보일 수도 있고 뭔가 그런데 뭔가 이런 작은 일을 내가 꾸준히 행동한다는 게 뭔가 내 삶에 도움이 된다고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뭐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공부를 하고 이런 것보다 그냥 집안일 하면서 내 방 정리하면서 이불 정리하면서 이렇게 내 몸을 움직이는 게 하루 동안 움직일 기름칠을 하고 긍정적인 좀 활력을 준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저는.
음, 음,
그래서 되게 사소한 깨달음이랄까요. 그런 거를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뭔가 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좀 생각나는 게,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일단 자기 전에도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걸 하고, 이걸 하고, 이걸 하고 출근을 해야겠다.
네. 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잠들고, 근데 일어나서 못할 때가 훨씬 많아요.
많죠.
근데도 이제 약간 쫓기듯이 강의를 듣고 과제를 하고 편집을 하고 일하러 가고 약간 이런 일상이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
특히나 제가 나의 시간을 확보해야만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렇지 않으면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거든요.
음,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강박 때문에 더 약간 쫓기듯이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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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의 쉬는 시간이 왔을 때 나의 시간이다.
네.
난 완전 쉴 거야 하고 이렇게 딱 했는데 그게 약간 이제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아무리 많이 움직이고 할 일이 많아도 그리고 맨날 그걸 하고 있어도 저 사람 되게 바빠 보이는데 무기력해.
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의지를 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해야 할 일들에 쫓기는 거다 보니까.
음. 네. 그쵸, 그쵸. 그리고 그 이제 내가 쉬는 시간마저도 이제 약간 무기력한 느낌이 좀 큰 거예요.
음,
그래서 항상 그럴 시간마다 안 움직이고 그냥 쉬고 그리고 뭐 유튜브를 보던가 진짜 책도 안 읽게 되고 뭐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냥 쉬게 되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그럴 시간에 내 방 조금 청소해보고 집안일도 조금 해보고 하는 게 이 무기력함을 조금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음.
사실 막 그렇게 막 운동 이런 거는 하지도 않고 그런 걸로 극복을 해야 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그냥 사소한 집안 청소 이런 걸로도 그 무기력함을 오히려 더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진 않잖아요. 집안일. 네. 우리 한번 이겨내 봅시다. 파이팅! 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사는 얘기, 그냥 저의 일상에 대해서 한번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어떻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과 저희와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 이런저런한 소소한 수다를 떨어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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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